이건 희귀한 조개 껍데기.
우와.
이건 내가 가장 아끼는 보물이야.
나도 최고 보물 집에 있어.
응? 그래? 궁금하다.
보여줄게. 따라와.
응.
아,
아, 아, 아, 어, 난 괜찮아, 무끄무끄.
둘은 사이가 정말 좋구나.
걱정해줘서 고마워.
나도 머리 위에 친구 생겼다.
어, 에.
어?
<laughs>
이름은 부꾸부꾸. 꼬미랑 무꾸무꾸처럼 해봤어.
우리도 찍어줘.
좋아.
뭐? 아! 잠깐 잠깐!
어, 어?
부꾸부꾸가 떨어졌어. 우와!
이러면 되지.
안 떨어진다. 부꾸부꾸.
어?
왜?
어, 베베, 부끄부끄 어딨어?
어? 뭐? 그거야? 내 머리 위에. 어, 없다. 부꾸부꾸. 내 보물 어떡해?